네, 안녕하세요. 케이필드 비디오입니다. 비가 그쳤어요. 그래서 오늘 강화도 함허동천으로 백패킹을 나왔고, 지금 뭐 코로나 이슈가 있어서 입구에서 발열 체크하고, 그 다음에 이제 일부 지역은 아예 선별적으로 야영을 진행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지금 시간이 거의 6시가 다 됐는데 인기 있는 데크들은 다 나가고 해서 지금 남아있는 것 중에서 제 2야영장으로 가서 오늘 한번 또 하루 잘 쉬다 가보겠습니다. 네, 오늘 각지에 도착했고요. 1번 자리에 자리를 잡았고, 여기가 야영장 끝길 골목 가는 큰 길, 그 길 한가운데더라고요. 그래서 좀 올라올 땐 옆길로 해서 사이트들을 좀 보면서 올라왔는데 10분에서 15분 정도 올라오면 야영장 중턱까지 올라올 수 있고 한 400m 정도 되더라고요. 그래서 되게 금방 올 수 있었고, 지금 시간이 6시라서 좀 빨리 좀 일단 텐트 치고 자리를 좀 마련한 다음에 다시 또 이야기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오늘은 힐맨 실타프랑 엘찰텐 조합으로 좀 가져왔고요. 안에는 베이스 침당, 베개는 페더다운의 밥 말리 에디션 세팅을 했고요. 텐트를 보여드릴게요. 네, 텐트는 이제 얼추 마무리가 됐고요. 너무 더워가지고 맥주 하나 마시고 저녁 먹도록 할게요. 먼저 맥주 좀 마실게요. 사실은 오늘 아예 백패킹을 생각도 못했어요. 원래 아침까지만 해도 비가 계속 내리고 있어가지고, 그리고 또 이번 주 내내 비가 내린다는 그 소식을 듣고 또 고민을 했었죠. 지난주에는 또 화천 휴양림, 네, 거기를 또 비가 온다고 해서 취소를 했었고, 오늘도 비가 온다고 해서 처음에는 이제 갈까 말까 하다가 혹시 몰라서 일단은 배낭을 싸놨었어요. 때마침 한 오후 들어서면서 비가 안 와가지고 이렇게 또 오게 됐고, 한 2주 동안 계속 못 나가니까 좀 답답하더라고요. 오늘은 비가 와도 한번 와야겠다 했는데 다행히 좀 오다가 말다를 반복을 해서 다행히 이렇게 좀 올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네, 저녁을 좀 챙겨 먹으려고요. 오늘은 대패 삼겹살을 좀 챙겨왔습니다. 대패 삼겹살을 좀 먹어볼게요.
네, 찍어서 트러플 소금을. 원래는 4야영장을 가보려고 함허동천의 명당은 192번 데크, 거기를 원래 가려고 했었는데 오긴 했지만 어쨌든 사람들이 없을 줄 알았는데 네, 이미 4야영장은 다 찼고 2야영장이 좀 남아서 여기로 와서 자리를 좀 잡았습니다. 함허동천은 백패킹 성지라고 하잖아요. 15분 정도면은 올라올 수 있는 거리, 물론 4야영장은 조금 더 올라갈 수도 있겠지만 무리 없이 올 수 있는 곳이라서 여러분들 나중에 기회가 되면 오시면 좋을 것 같고, 자리는 91번 데 바로 옆에 이렇게 계곡이 자리하고 있고 바로 뒤편으로 화장실이 있어 편의시설은 가까운 편인데 여기 뒤편으로 가건물이 하나 세워져 있어가지고 조망은 보기는 어려운 곳인 것 같아요. 겁나 크네. 직장생활 하면서 뭔가 이것저것 재밌는 것들도 많이 해봤지만 그런 말 있잖아요. 일상에서 벗어나서 아무 생각 안 하고 쉴 수 있는 그런 활동들이 뭐가 있을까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, 우연찮은 기회에 그 와이프 친구 통해서 캠핑을 하게 된 적이 있었는데, 아, 이거다. 이거는 가서 먹고 재밌게 놀고 이런 것도 물론 좋지만 이렇게 자연 안에서 이제 온전히 거기에 집중하고 정말 재밌게 놀고 다른 잡념 없이 하고 복귀했을 때 오히려 더 일이던 회사 생활이던 더 많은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그 뒤로 좀 계속적으로 캠핑을 하게 됐고, 그렇게 이제 자연스럽게 이어지면서 백패킹도 시작을 하게 됐어요. 백패킹을 하고 이런 다양한 활동들이 더 어우러지다 보니 더 재미있게 느껴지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뭐 아직 많이 해보진 않았지만 조금씩 그 횟수를 늘려나가면서 어떻게 보면 하나의 도전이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다 붙이는 것부터 시작해서 텐트 치고 잠자리를 마련해서 구축하고 밥을 해 먹고 모든 게 다 직접 해야 되는 거고 쉽게 되는 게 없어요. 정말 자기가 아는 만큼 하나하나 해나가는 그 재미가 더 진작에 하지 않았을까, 더 일찍 시작하지 않았을까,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너무나 즐겁고 재밌고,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또 제 백패킹이나 캠핑하는 모습들, 그리고 그 와중에 이제 생각한 것들을 여러분들한테 같이 공유하고, 또 제가 모르는 것들도 또 정보도 얻고 하면서 같이 즐거운 캠핑 라이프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캠핑이나 백패킹을 하면서 생각한 것들을 여러분들한테 좀 공유하면 좋겠다 싶어서 제가 이렇게 영상으로 기록을 하게 됐어요. 뭐 앞으로 저도 뭐 다 알 수는 없겠습니다만 조금씩 노력해서 여러분들에게 좋은 정보, 재밌는 내용들 이렇게 좀 공유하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좋겠고요. 그런 의미에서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립니다. 잘 자고 일어났고요. 밤 사이에 비는 그렇게 많이 오진 않았어요. 지금 시간이 8시 59분, 거의 7시가 다 됐고, 강화도에 호우주의보가 내린 상태여서 비가 더 많이 오기 전에 정리를 하고 일단 오늘은 여기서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.